어우, 씨, 진짜. 내가 왜 소리 내지? 어.
형, 일반인 아니죠? 그죠? 형, 국가대표였죠. 아니, 이런 사람이 왜 여기서 고추를 따고 있어요? 네?
네, 컷이요!
뛰기 전에 팁 하나 주시죠.
하지 마.
왜요?
저 건너려면 백 미터 십이 초 플랫에 나와야 돼. 하나, 둘, 셋.
시작! 하나, 둘, 셋. 아! 하나, 둘, 셋! 아이씨!
이렇게 여기서 끝나?
음. 아우.
하지 말라고 했지?
아니 아니, 이미 걸어야 돼. 이미 아니, 저 뒤에서부터 둘이 동시에 걷는다. 액션.
샀는데 소주.
가려는데 잡아줘요.
응, 가려는데.
응, 움직인다. 해봐.
됐어요.
보는 있냐?
그 정도는 있어요.
간다.
확실해? 봄이 되면 다른 사람이 돼 있는 거?
핸드폰 봉다리 넣어줄게.
너 추앙하다 보면 다른 사람 돼 있을 거라며.
한 번도 안 해봤을 거 아니야. 난 한 번도, 그 전에? 난 한 번도 안 해봤던 걸 하고 나면 그전하고는 다른 사람이 될 거야.
맞아. 그럼 좀 더 지나칠 때쯤 얘기하면 돼.
하기로 한 건가?
했잖아. 아까 낮에.
오케이, 그렇게 갈게요.
오케이.
여기서부터
얘 봐. 아직 술 안 마신 상태? 마시다가 나온 걸까? 아니면 그냥 생 맨정신?
안 마신 걸로 가자. 어, 누워있다가 한잔 해야지 하고 온 거로 가니까.
샀는데 무거워.
얼마? 경험 있냐?
그 정도는 있지.
확실해? 봄이 오면 다른 사람 돼 있나 봐. 추앙하다 보면 다른 사람 돼 있을 거라.
한 번도 안 해봤을 거 아니야. 난 한 번도 안 해본 걸 하고 나면 그전하고는 다른 사람이 돼. 하기로 한 건가?
아까 했잖아. 맞아.